네, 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부산의 이 정비사업장들이 최근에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공사비 때문입니다. 지난해부터 계속 지금 뭐 거의 평당 1,000만 원 가까이 육박하는 공사비를 시공사에 내놓으라 하고, 또 조합에서는 너무 높다 거부를 해가지고 지금 마찰을 빚고 있는데, 부산의 대표적인 정비사업장 중에 하나죠. 부산 시민공원 촉진3구역 무려 3,500세대 가까이 됩니다. 이게 이제 시공사인 이제 DL이앤씨하고 공사비 인상 문제를 두고 지금 계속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는 이제 조합에서 계약 해지 소송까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원자재 급등, 부동산 경기 불황, 이게 길어지면서 부산에서 이제 이 뭐라 그럽니까? 부동산 조합, 시공사, 재건축, 재개발, 이 정비 사업이 정말로 곤혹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촉진3구역 조합에 따르면 이제 시공사인 DL이앤씨는 이제 주택도시보증공사의 표준사업 약정서에 날인을 거부하고 있다. 이 약정서에 시공사가 날인을 하지 않으면 이 주택도시보증공사의 보증승인을 받은 사업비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조합은 이제 자금 조달이 불가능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촉진3구역이 지난 5월부터 부산시 관리 처분 인가를 받은 뒤 지금 이주 절차를 진행 중인데, 조합원들의 한 70%가 이주를 했습니다. 이주를 하고 나머지 30%가 이주를 해야 되는데, 이게 순차적으로 이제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30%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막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달 말부터 이제 이주비가 지급할 수 없어가지고 이제 뭐 이 조합원들의 피해가 속출하고 있죠, 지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조합장 이야기는 DL이앤씨가 공사비 인상을 요구하면서 도구 계약을 당시에 맺었던 계약 사항을 원점에서 재검토하자. 심지어 착공 이후에도 공사비를 협의하자는 어처구니 없는 요구가 나온다. 무슨 말이냐면 공사비를 이제 매달 이제 정산을 하자 이거죠. 그래서 표준사업 약정서에 날인하라고 마지막 통보를 했지만은 시공사는 지금 10월달이 지났잖아요. 지났는데도 지금 무시하고 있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내막을 보면 DL이앤씨가 제안한 평당 공사비는 765만 원입니다. 거기에 이제 촉진 3구역에 지하 6층, 지상 60층, 18개 동 3,550세대를 짓는 사업입니다. 이 거대한 큰 사업이죠. 이 하이엔드로 브랜드를 적용해가지고 아크로 라로체 아크로 라로체 <laughs> 조합원들의 홍보를 했는데 착공을 1년 앞두고도 공사비 인상을 요구하고 나선 겁니다. 착공을 해야 되는데 나서고 난 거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참 이게 지금 이 공사비가 인상 요구할 수밖에 없는 이 시공사의 입장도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어떻게 보면 두 가지 점입니다. 지금 계속 이제 하연두고 뭐 60층 이상이니까 초고층 아파트 아닙니까? 저번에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만 삼익비치 이야기할 때 초고층 아파트면 공사비가 한 1.5배 정도 더 듭니다. 들기 때문에 지금 이 750만 원을 계약을 했지만은 아마 이건 뭐 지금 현재로서는 한 1000만 원 가까이 갈 수밖에 없다. 그 옆에 있는 인근에 있는 촉진 4구역도 지금 현대 엔지니어링에서 1100만 원을 요구를 했습니다. 요구를 해가지고 계약 해지를 했습니다. 계약을 해줬고 촉진 2-1구역도 GS에서 이제 최초 계약을 했다가 지금은 이제 포스코에서 하는데 거기도 거의 한 800만 원, 900만 원 가까운 사업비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여러 부분들에서 있어서 이 사업비의 문제가 정액이 되는데 거의 1000만 원 가까운 수준으로 가고 있습니다. 조금 떨어진 범천 1-1구역 역시 현대건설의 공사비를 540만 원에서 926만 원으로 한 70% 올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합의를 못 보고 있는데 여기는 더 심각한 게 이미 철거를 하고 이주를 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과연 이 광대뷰도 아닌 내륙에 과연 60층에 초고층 아파트를 지어야 되느냐, 그런 이제 논란이 나오고 있죠. 서울 같은 경우도 보면 이제 35층으로 제한했던 그 규제가 이제 풀리면서 한강변은 전부 다 이제 뭐 60층, 70층, 초고층으로 짓는 바람이 일고 있다. 지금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그 외에 이제 내륙에 있는 가장 큰 대장주가 이제 양천구에 있는 목동 아파트죠. 1단지부터 14단지까지 있습니다. 거기는 거의 대부분 아파트들이 아, 너무 높다. 49층까지만 하자. 초고층으로 가면 공사비도 많고 규제도 많다. 그래가지고 내렸습니다. 내려가지고 49층으로 지금 짓는 열풍이 일고 있습니다. 일고 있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60층 가까이 지으면 그 중간 한 층을 30층마다 이제 비상대피구역을 만들어야 되니까 한 층을 비워야 됩니다. 비우고 거기에 이제 비상식량, 비상 무슨 뭐 여러 가지 시설들을 또 좀 갖춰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공사 입장에서는 아니 힘들게 지어간 60층에 중간층을 한 층을 비워버리면 사업성이 뭐가 있느냐. 물론 60층보다 더 올라가면 또 30층마다 비워야 되니까 두 개 층을 또 비워야 됩니다. 그런 일을 할 필요가 없다. 이래서 이제 줄였죠. 줄이고 있는데 지금 여기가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도 보면 60층입니다. 60층이니까 중간 한 층을 비워야 됩니다. 30층을 비워야 되는데 초고층이니까 뭐 공사비가 기존보다 많이 든다고 우리가 보통 할 수가 있습니다. 할 수 있고 또 하이엔드입니다. 하이엔드니까 조합에서도 조금 이런 부분을 감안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 공사비가 이렇게 높아가고 더구나 제가 볼 때는 광안대교부가 안 보이는 이런 내륙에 60층 가까운 이런 초고층 아파트를 지을 이유가 있느냐. 물론 뭐 거기 시민공원 view가 좋다 하지만은 <laughs> 그건 공원 view입니다. 공원 view인데 공원 view는 또 너무 50층, 60층 올라가면 잘 보이도 안 합니다. 하늘 허공만 보이지 않습니까? 한 3층, 5층 정도 되면 view가 보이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야, 이건 어떻게 보면 조합에 또 욕심이 너무 심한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 촉진구역은 내륙 대장주라 그러는데 지금 계속 그 계약 해지 사태가 지금 1년 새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금 뭐 최초에 이제 지난해 재작년에 GS하고 계약을 해지했던 촉진 2-1구역, 이거 물론 올해 초에 이제 삼성물산하고 경합을 해가지고 포스코 E&C가 이제 계약을 했습니다. 했고, 그 다음에 촉진 4구역도 현대엔지니어링하고 이게 이제 공사비 마찰로 그건 해지가 됐습니다. 해지가 됐고 지금 다른 사람을 찾고 있는데 다른 회사를. 그럼 지금 또 이게 촉진 3구역도 그 촉진구역 중에서는 가장 큰 지역입니다. 이것도 지금 해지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이게 과연 어느 정도 조합에서도 좀 감안을 해야 되지 않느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이런 하이엔드 아파트를 시공할 수 있는 건설사는 한 5개 정도 됩니다. 삼성, 뭐 포스코, 그 다음에 롯데, 그 다음에 뭐 DL이앤씨, 뭐 이런 정도로만 압축이 됩니다. 압축이 되는데 이 아파트 건설업체들이 돌아가면서 이걸 짓고 있습니다. 사실은 뭐 이제 경쟁이 안 되지 않습니까? 경쟁이 안 되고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 망미주공 같은 경우도 그 삼성 삼익비치 다음으로 큰 재건축 단지라는데 거기도 지금 롯데건설에서 지금 그 컨소시엄 하도록 해달라 이래가지고 지금 마찰을 빚고 3차 지금 이제 그 입찰 공고를 했는데 지금 그게 무산될 가능성이 크다 지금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과연 이제 이 재건축 재개발하면서 조합이 큰 소리 칠 필요가 있느냐, 칠 수가 있느냐, 그리고 공사비 인상을 어떻게 이제 제한을 막을 방도가 있느냐 하는 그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촉진 3구역이 이제 너무 상황이 바뀌었기 때문에 700만 원 정도의 아파트, 평당 760만 원 정도의 공사비를 가지고 아파트를 지으려 그러면 이 하이엔드를 포기해야 됩니다. 초고층 60층 포기하고 한 3, 40층 정도로 내려야 됩니다. 내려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 제가 볼 때는 1000만 원 이상 호가할 수밖에 없다. 건설사의 그런 공사비 인상 요구가 결코 제가 볼 때는 뭐 무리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 그러면 무작정 계약 해지를 할 게 아니고 협의를 해서 조금 이 공사비 관계를 정리를 해야 됩니다.
아까 방금 말씀드린 대로 해지를 하고 나면 결국은 다른 아파트 건설사가 쉽게 들어올 수 있다. 그렇지만 공사비는 올라갑니다. 올라갈 수밖에 없죠. 빤하니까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촉진3구역 참 좋은 위치고 아주 비례율도 높은 아파트인데, 단지인데, 공사비 관계를 너무 그렇게 시공사하고 그렇게 뭐라 그럽니까, 좀 지나치게 해지까지 한다는 수순까지 갈 필요가 있느냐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왕 잡아난 시공사니까 잘 협의를 해서 공사비를 어느 정도 인정을 하고 현실의 단가를 인정을 하면서 사업을 진행하는 게 맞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번 뭐 합당한 그런 해결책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